안녕하세요. 수원의 넘버원 골키퍼 노동건입니다. 오늘은 빅버드 응원도구로 활용되는 이 클래퍼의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받으신 클래퍼를 한 칸씩 차례차례 접어주세요. 자, 완성! 간단하죠? 이 클래퍼로 더 큰 응원을 할 수 있습니다. 수원! 한 가지 더! 이 클래퍼는 햇빛 가림용 모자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짜잔! 이 클래퍼 하나면 여름에도 응원 준비 끝! 게이트에서 증정되는 클래퍼를 이용해서 저희 선수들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세요. 그리고 한 가지 더! 이번 6월 11일 인천전에는 선수들의 예전 유니폼과 멋진 액자를 판매하는 청백적 장터가 4시부터 열린다고 합니다. 빅버드에 오셔서 싸고 질 좋은 유니폼들을 구매하세요.